네, 안녕하세요. 법인 설립 및 회계세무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설립 원스톱입니다. 오늘은 법인 등기 변경 중 법인 상호를 변경해야 될 때 필요한 내용과 절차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상호의 기재, 두 번째, 상호의 기재 방식, 세 번째, 동일 상호 사용 금지, 네 번째, 본점 이전 시 주의사항입니다. 우선 법인 등기부 등본상 상호는 어떻게 기재되는지 한번 볼까요? 얼마 전 법인 설립된 저희 거래처입니다. 법인 등록번호 다음으로 상호가 기재됩니다. 등기부 등본 아니라 법인 인감증명서나 어디든 회사에 관한 증명사항에는 상호가 가장 먼저 위치하고 있죠. 사람으로 치면 이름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법인명을 변경하려면 공증 절차를 통해 변경할 수 있고 임의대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또한 등기소에는 현재의 법인 상호가 인감신고가 되어 스캔해서 등기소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호를 변경하게 되면 필수적으로 도장도 새로 파고 변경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법인 상호는 바꾸기로 한 날을 기점으로 2주 이내 꼭 변경 신고를 하셔야 하고요. 가끔 듣는 질문 중에 법인 상호를 영문으로 기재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법인의 상호는 국문, 즉 한글이 원칙적으로 기재되어야 하며 영문 상호는 선택적 사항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원치 않는다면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영문 상호를 사용하게 된다면 반드시 국문 상호와 동일한 발음으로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위에 보이는 예시처럼 만일 주식회사 한국원스탑이면 똑같이 한국이어야지 임의로 코리아로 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법인 상호는 항상 강조드리지만 법인을 설립할 때나 변경할 때도 반드시 본점 관할 지역 등기소에 같은 상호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하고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만일 동일 상호가 있다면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우리 회사 본점이 부산이었는데 서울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주식회사 설립 원스톱을 부산에서 쓰고 있었는데 서울에서 와보니 주식회사 설립 원스톱이라는 동일 상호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서울에서는 동일 상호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상호를 변경하셔야 되고요. 이 부분 꼭 기억하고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해되셨나요? 이상 오늘은 법인명, 법인 상호 변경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법인 설립 및 세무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설립 원스톱이었습니다. 컨텐츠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